최적의 건강을 위한 하루 걸음수는 몇 보인가? 연구에 따르면 일만 보가 최적은 아니다. 랜서 퍼블릭 헬스에 발표된 메타 분석은 하루 오천에서 칠천 보만으로도 건강에 큰 이득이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특히 칠천 보는 전체 사망률, 심혈관 질환, 암, 제이형 당뇨, 치매, 우울증 등의 위험을 크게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폭스뉴스 보도에 따르면 하루 칠천 보는 사망 위험을 약 사십칠 퍼센트 이상 낮추며 치매 및 제이형 당뇨병 위험도 유의미하게 줄여줍니다. 그 이상의 보행이 유익을 주긴 하지만 효과는 급격히 둔화됩니다. 왜 칠천 보가 더 현실적인가? 랜셋 분석 이전에도 여러 연구가 보행 이득은 연령과 상황에 따라 다르며 육십오 세 이상은 하루 육천 보에서 팔천 보, 그보다 젊은 성인은 팔천 보에서 일만 보가 효과 범위의 상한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거나 바쁜 현대인에게는 칠천 보가 달성 가능하면서도 효과적인 목표로 평가받고 있어 행동 변화 유도 측면에서도 실용적입니다. 그럼 일만 오천 보는 어떨까? 일부 문화나 브라질 우체국 직원 연구 대상 그룹에서 일만 오천에서 일만 칠천 보를 매일 걷는 경우 심혈관 질환 위험이 거의 없는 수준이었다는 보고도 있지만 이처럼 높은 보행량은 일반 대중이 지속적으로 달성하기에는 실용적이지 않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일만, 일만 이천오백 또는 일만 오천 보를 목표로 했을 때 식욕 관련 반응에 차이가 없었다는 신경생물학 연구도 있습니다. 요약 정리. 이천 보에서 사천 보 사망 위험 등 건강지표에서 유의미한 향상. 오천 보에서 칠천 보 주요 건강지표, 사망, 만성질환 등에서 유의미한 개선. 플래토 현상. 팔천 보에서 일만 보는 추가적인 효과는 약하지만 연령 등에 따라 유용할 수 있음. 일만 오천 보 이상 일부 사례에서 더 많은 효과, 하지만 지속성 및 실용성에서 한계 있음. 결론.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적인 목표와 꾸준함입니다. 오히려 하루 칠천 보 내외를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이는 것이 장기적으로 건강에 더 유리하고 실제로도 체계적 연구에 의해 입증된 수치라는 점에서 추천됩니다.